형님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신탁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해볼 맵은 미래인물 전쟁이라는 맵인데요. 미래인물 전쟁 이게 뭐냐면, 게임을 시작하면 랜덤으로 뽑기를 해요. 랜덤으로 뽑기를 해가지고 각자 유닛이 걸리거든요. 아, 영웅 유닛이 걸려. 영웅 유닛이 걸리는데 그거 가지고 영웅 유닛이 일정 시간마다 유닛을 생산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튕겼네요. 다시 만들 건데 4배가 너무 빨라가지고 4배가 튕겨다 보면 지금 3배로 할 건데요. 그래가지고 4배가 튕겨가지고 3배로 할 건데 방금처럼 뽑으면은 영웅 유닛이 나와요. 그 영웅 유닛은 일정 시간마다 유닛을 그 따로 부하의 유닛을 생산하는데 그 거기서 나오는 부하 유닛으로 싸우는 게임이고요. 네, 그게 패배 조건은 자기 그 영웅 유닛이 터지면 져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영웅 유닛을 터트리면 이기는 게임이고요. 근데 이게 밸런스 차이가 없으면 심합니다. 이게 어떤 거는 엄청 안 좋고 어떤 거는 엄청 좋거든요. 근데 그러한 밸런스 차이가 엄청 심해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아까 걸렸던 거, 아까 전에 제가 이쪽이 유닛이 걸렸죠. 이쪽 유닛이 뭐가 걸렸어. 근데 이건 쓰레기야. 방금 쓰레기인데 튕긴 게 다행이에요. 방금 튕긴 게 다행이고, 그 유닛이 걸렸다면 저는 아마 영상을 10분도 못 찍고 죽었을 것 같거든요. 네, 완전 쓰레기, 완전 쓰레기, 알죠? 완전 쓰레기. 네. 그래가지고 해볼 건데 한번 가볼게요. 보세요. 이번에도 튕기는 거 아니겠지? 아니 왜 튕겨? 두 배속으로 해야 되나? 두 배속으로 할게 세 배속으로 하니까 다 튕기는 것 같은데. 두 배속으로. 맵도 다른 걸로 해야 되겠으면 이게 잠깐만요. 뭐야? 미래인물 전쟁. 이게 다 미래인물 전쟁 아닌가? 다 뭐 어떤 게 다른 건가? 왜 이러냐 이게. 이걸로 한번 두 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왜 튕기는 건지 정말 이해가 안 가는데. 아, 나 이게 4배도 튕기고 3배도 튕기면 그럼 두 배를 하면 두 배는 안 튕기려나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두 배속은 안 튕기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아마 배속이 너무 빠르면 튕기는 경우가 있어가지고요. 예. 설마 두 배인데? 아, 두 배는 괜찮아. 두 배까지 괜찮은데 마지막에 뽑아야지. 지구의 대통령 라이코. 아, 이건 쓰레기죠. 별로 좋지 않은 건데. 그래도 지금 이걸 보면은 얘가 제일 좋아요. 탑 2거든요. 큰일 났다. 저거 엄청 좋아요. 저거 엄청 좋아. 저거 좋아요. 저거 좋아요. 저거 굉장히 좋습니다. 갈색 저거 굉장히 좋아요. 잠깐만.
왜 저러냐면 갈색은 유닛이 있거든요. 유닛이 있는데 저거 유닛 능력이 사기예요. 지금 저거 갈색은 저거 그거 유닛 능력이 사기입니다. 저거 왜 저러냐면 저게 능력이 있거든요. top 5인데 능력이 뭐냐면 얘가 다른 사람한테 다가가면은 갑자기 위에서 뭔가 지원 사격을 해요. 지원 사격. 위에서 뭔가 지원 사격을 해줘가지고 보세요. 이거 예를 들어가지고 갈색한테 내가 유닛을 갖다 대잖아. 그 유닛을 갖다 대잖아요. 그러면 이 린타러 위에 공중 유닛이 막 떠가지고 그걸 다 깨부숩니다. 그래야 초반에 굉장히 좋아요. 근데 사람이 근데 초반에 영웅 유닛을, 이 영웅 유닛을 죽일 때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나머지 안 좋아요. 초반에 영웅 유닛을 죽일 때 안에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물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얘가 이 공중 유닛이 어디냐? 이 공중 지원 사격이 랜덤이라서 좀 죽이기가 어렵거든요. 어디 가냐? 얘가 제일 좋아요. 얘가 제일 좋아. 얘가 아마 top 3일 건데 이게 좋아 보이죠? 공격력 4만. 이게 좋아 보이죠? 내가 전에 붙어봐서 아는데 이거는 얘를 못 이겨요. 절대 못 이겨. 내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내가 예전에 해본 바로는 그냥 정면 승부, 자기 전력으로 자기 정면 승부 1대1로 승부를 하면은 이 top 3는 top 2를 못 이겨요. 이게 top이 있는데 top 5, 4, 3, 2, 1 있는데 1은 2를 못 이겨요. 아, 2는 1을 절대 못 이겨요. 얘는 절대 얘를 못 이기고 얘도 절대 얘를 못 이겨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참고로 1대1 풀 전력, 전력 승부 할 때고요. 뭐 누가 통수를 맞아가지고 유닛이 다 털린 상태거나 이런 유닛들이 다 부하 유닛들이 다 털린 상태거나 그러면 보세요. 이거 보이죠? 이거 굉장히 좋아. 진짜 이거 사기예요, 사기. 보세요. 뭐 초반에 다 죽입니다. 근데 얘가 좀 안 좋은 게 뭐냐면 질러 피가 작아요. 이걸 하다 보면 질러 피가 줄어들어. 그래가지고 초반에 안, 그런 거였는데 이제 보이죠? 방금 저렇게 공중 지원 사격하는 게 완전 좋습니다. 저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와서 괜히 불똥 튀면 안 됩니다. 와, 저 굉장히 사기여가지고. 예. 전 이미 전 미리 여기 숨어 있거든요. 여기 숨어 있어요. 예. 저기서 빠져나오면 안 됩니다. 오, 아니야. 방금 빨강 죽었죠. 방금 빨강 죽은 거 보이죠? 와, 나 진짜. 얘는 절대 얘는 쓰레기고요. 얘는 그냥 언급할 가치도 없을 만큼 쓰레기고. 보이죠? 이 거미 부대로는 아무것도 이런 종류의 유즈맵에서는 이 거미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아무것도 못해요. 예.
얘가 좀 좋아요. 얘가 좀 좋은데 얘가 왜 좋냐면 나중에 뭘 줍니다. 뭘 줘요. 이거 말고 공중, 이것도 주긴 주는데 나중에 유닛을 약간 행동 불능 상태, 행동을 유닛을 얼릴 수 있는 유닛을 주거든요. 아비터를 주는데 이름이 현실폭탄이에요. 현실폭탄인데 얘가 나중에 만약 유닛을 얼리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일단 무시하고, 얘는 무시하는데 얘도 유닛이 뜹니다. 얘가 뭘 뜨냐면 얘는 뭐 숙주인가 좀비인가? 일단 영웅 공중 유닛을 주는데요. 한 개 제한이야. 한 기, 그 게임상에서 한 기밖에 이 필드에 존재할 수가 없고, 이 한 기가 있으면 뭐가 주냐? mana를 모으거든요. 얘가 mana가 있는데 일정 mana 250인가 250 mana를 모으면은 특정 조건을 가진 영웅을 암살 가능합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죠. 뭔 말인지 모르겠죠. 예를 들어가지고 난 나한테로 해당되는 거야. 나도 내가 그 특정 조건을 만족해가지고 암살당할 수가 있는 조건을 만족시키는데, 그냥 살아있고 기계가 아니고 유닛이 기계가 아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얘는 거의, 얘는 예를 들어 안 되고, 얘는 살아있잖아요. 이거는 살아있는 유닛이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살아있는 게 아니잖아요. 기계가 타고 있는 거예요. 기계가. 이런 거는 기계가 타고 있는 거잖아요. 기계가. 맞죠? 기계. 얘는 살아있고, 살아있잖아. 살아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뭐 기계고, 얘는 살아있는 거고, 얘는 기계고. 이런 거랑 똑같이 생긴 걸 주는데요. 이거를 영웅한테 이걸 누른 다음에 이건 그 유닛한테만 활성화가 되는 건데, 활성화. 이걸 클릭한 다음에 영웅을 클릭하면 그냥 가서 죽입니다. 그냥 암살 끝내요. 근데 얘가 드랍됐죠. 드랍도 됐고, 이게 얘 유닛 피가 작아요. 유닛 피가 작아가지고 이렇게 엄호를 해놓으면은 못 죽입니다. 근데 아까 전에 왜 배틀로 이걸 왜 배틀로 이 내 유닛을 가려놨냐면요. 얘가 이걸 누른 다음에 나한테 클릭하면 죽어요. 그래서 내가 이 3 고스트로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방금 이렇게 가려놓은 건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얘가 이겼는데요. 이 마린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아요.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아요. 이거 인터셉터가 몇 개냐? 4개네요. 지금 3명 동맹을 안 하면은 얘를 못 이깁니다. 근데 얘는 또 동맹 한다고 하면 또 선동이니 뭐니 할 거거든요. 아마 얘가 얘가 나를 제일 먼저 죽일걸? 아마도 날 제일 먼저 죽일 거예요. 왜냐면 지금 내가 제일 쟤한테 무서울걸요. 왜냐하면 유닛이 내가 상성상 쟤한테 조금 유리한 면이 있어요. 제가 유닛이 좀 덩치가 작아가지고 덩치 작은 유닛 담당하는 제가 좀 좋긴 좋거든요. 근데 이것도 참고로 마법 있어요. 마법. 이게 마법이 있는데요. 어디다가 얘가 어딜 땅을 클릭해요. 얘가 땅을 클릭하면 이 정도 범위가 이 정도인데, 어떤 안개 같은 게 생기거든요. 안개 같은 게 생기는 건데, 이게 여기 안에 있는 유닛들은 공격을 못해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걔가 나한테 와가지고 그 마법을 여기다 썼다. 마법을 여기다 쓰면은 여기 있는 내 유닛들은 공격을 안 해요. 그냥 다 갑니다. 네. 아, 님들끼리 싸울 때 아니에요. 자유한국, 아까부터 뭔 자유한국당 타령이야 얘는. 아, 진짜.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아니, 장당, 아니, 아, 진짜. 아, 제가 싸우면 보라가 이겨요. 아, 보라 날 먼저 죽일 거야. 보라가 날 먼저 죽일 거고. 야, 이 게임은 좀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아는데, 보라가 날 먼저 죽일 거예요. 예. 이러면 좀 많이 곤란하단 말이에요. 아, 쟤들끼리 싸우면 어떡하냐. 아, 진짜. 내가 말했죠. 이 거미부대는 쓰레기예요. 거미부대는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근데 얘가 지금 뻘짓해가지고 다 죽고 있죠. 아, 니들끼리 싸우지 마. 뭐하냐. 야, 아, 니들끼리 싸우지 말라고. 보라가 날 죽인다고 얘들아. 싸우지 마, 너네들. 예, 앞에서 나왔네요. 현실 폭탄 나왔거든요. 아, 저게 좀 무섭습니다. 저거 피가 세요. 쉴드 무한이야. 쉴드가 무한이어가지고 끊임없이 재생합니다. 쉴드가 무한이어가지고 이 연타를 막 100여타 때리지 않는 이상은 이 쉴드를 무한 복구시키거든요. 얘도 그래요. 이것도 쉴드가 계속 차요. 쉴드가 0.01초 단위로 계속 찹니다. <laughs> 아니, 잘한다. 아니. <laughs> 아니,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아, 웃기네.
<laughs> 아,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그래도 이번에는 약간 뭔가 재밌는 분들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이번에는 그냥 욕 안하고 그냥 뭐 유머러스하게 싸우시는 것 같아서 다행 같긴 한데.
What now?
아, 다 같이 니들이 왜 싸워? 니들이 다 같이 죽는다고. 연두 죽었냐? 연두 죽었나요? 아, 이거 세요. 이거 세, 이거 세. 이거 조금 세요. 체력이 많아요. 체력이 많아요. 이거 웬만하게 쏘면 안 죽어요. 웬만큼 쏘면 안 죽습니다. 이거 그래가지고 이 공중상에 무시하고 때리는 거거든요. 이거 체력 좀 세요. 비밀병기 이거 잘 안 나오는 거거든요. 좀 한 10턴 지나야 주는 건데 좀 많이 셉니다. 예. 이제 보이죠, 보이죠? <laughs> 아, 니들끼리 싸우면 어떡하냐고 진짜. 자유항. <laughs> 아, 이러면 끝났는데요.
I'm ready. I'm waiting on you. It'd be a pleasure. I gotcha.
어? 관전돼도 말할 수 있네요. 아, 죽어도 말할 수 있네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아니, 아, 왜 저래 진짜. 아, 나 일단은 이제 자유한국당 저거 놔두고 보라갈 절 처형할 거거든요. 조금 이따가 보라갈 절 처형을 시킬 거기 때문에 하객진을 펼쳐야 되겠습니다. 최후의 수단 하객진. 나 최대한 많이 펼쳐야 돼요. 펼치는 게 좋고요. 네. 이렇게 딱 펼쳐가지고 오는 걸 기다려야 됩니다. 오는 걸 가만히 기다려야 돼요. 알았죠? 네. 참고로 이거 모이면 죽어요. 이거는 제가 얘가 상성상 이 대형 덩치가 큰 것들은 제 데미지가 안 까거든요. 이 고스트 이거 얘들 이거 라이플, 이 라이플 든 애들 특징이 뭐냐면 그 덩치 큰 애들을 못 죽여요. 데미지가 4분의 1만 깝니다. 4분의 1. 그러니까 내가 제일 좋은 유닛 아까 그 뭐냐 벙커에 다시 보는 거 이거 보이죠? 이거 우주 정예부대 이거 6만 5천이죠. 이거 4분의 1 만 까요. 만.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은 만, 이런 것들도 5천 이딴 식으로 까가지고 답이 없어요. 네. 연두 형님, 제가 참고로 이것도 쉴드 무한이, 이것도 쉴드 무한인데 이 마린이 연타가 가능해가지고, 이거 마린 연타가 가능해서 내가 집니다. 예. 어? 이거 지는데? 이거 얘가 이기는데요? 발키리가 이기는데 왜? <laughs> 아니 왜 저렇게 하는 거지? 아니, 이렇게 되면 조금 뭔가 나한테 아무도 도움 되는 거 없지. 뭔가 얘 주력은 이거예요. 얘 이게 좋아가지고 마린, 이게 마린이 좋거든요. 이것도 좋고 얘는 쓰레기고, 얘 느려 터져가지고 아무런 쓸모도 없고요. 얘가 좋아. 얘가 좋아, 얘가 좋고 얘가 좋아요. 네.
How can I be of service?
내가 갈까? 이거 얼려요. 이거 아마도 나중에 이러고 있다가 발키리 얼릴 거 같거든요. 얼리면 이거 나중에 마린으로 감싸면 끝나. 뭐야? 왜 지걸 올리지? 뭐야? 왜 지걸 올려? 뭐 약간 이게 그 행위예술인가 그건가요? 왜 지가 지가디언 올리지? 이해할 수가 없네요. 일단 안돼! 안돼! 우주성의 부대! 우주성의 부대가 안돼! 아니 우주성의 부대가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아니 저 네 마리가 하필 안 나왔네? 큰일 났네.
I'm here.
왜 나갔어요 쟤는?
Yes,
내 우주성의 부대 안돼, 진짜 안돼.
I'll take care of it.
이름만 찍고 온다고? 보세요. 내가 어떻게 털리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털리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네. 이거 진짜 불리합니다. 저 캐리어가 사기야 진짜. 네. 제가 가볼게요. 가자! 가자! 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보세요. 덩치 커가지고 까지를 못하죠. 내가 져요 이거. 내가 아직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 마리를 다 죽이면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마리를 다 죽이면 가능성이 좀 있는데 그거 말고는 딱히 지금 가능성이 뭐야. 아, 닥터 나서는 거 봐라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왜 안 죽어요? 방해주라니 때리고 있는 거 맞아? 얘가 몸빵을 해야 되기, 얘를 홀드 시켜줄게. 얘가 다른 애 몸빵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몸빵을 시켜주고, 네, 이렇게. 진짜 지고 있는 거 보이지? 완전 사기예요, 이거 진짜. 아까 이 top2가 괜히 top2가 아니에요. 괜히 top2가 아니라 완전 사기입니다. 완전. 내가 지는 거 보이죠? 이렇게 지는 거. 이건 무적이라서 상관이 없는데, 이건 무적이라서 몸빵 시켜놓으면 되긴 하는데, 완전 좋아요. 완전 진짜 사기야. 이것도 쉴드 무한이고. 이걸 어떻게 이깁니까? 상식적으로. 이걸 어떻게 이겨요? 안 그렇습니까? 이것도 안 죽어요. 이것도 얘도 말이 안 죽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밸런스가 망해서 그런 건데요. 이게 밸런스가 전혀 아닙니다. 아니에요. 이제 갈까요? 마지막 벙커로 가가지고 최후의 항전을 준비합시다. 네. 아니다. 이 몸빵이 그 있어. 나 이겼네. 형님들, 나 이겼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형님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분 내가 이겼어요. 나 이겼어요. 근데 제가 캐리어로 나 이것 때리면 나 죽는데 제가 왜 나를 안 때리는지 모르겠고요. 이거 캐리어 무빙하면서 나 이것 때리면 내가 져요. 영웅 점사하면 내가 지는데 왜 굳이 이걸 때리는지 모르겠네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이걸 때리는, 이 무적인데? 무적이 절대 안 죽는데. 예. 이거는 어차피 쓰레기들이니까 그냥 어떻게 돼? 그냥 놔두고. 얘가 왜 내 걸 안 죽일까요? 자기가 이길 거란 자신감인가? 자기가 이길 수 있을 거란 자신감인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쟤 저를 나 죽이러 오죠. 쟤 저를 나 죽이러 오죠. 나 죽이러 오거든. 나 죽이러 오거든. 와우, 좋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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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무조건 피해, 무조건 피해, 무조건. 이게 얼리면 안 되니까, 얼릴 수도 있으니까 피해요. 무조건 피해요. 예. 아, 이게, 안 되네. 이거 막을 수, 이거 지금 잡아야 되는데. 이거 지금 안 잡으면 지는데. 잠깐만. 이거 지금 잡자. 그냥 어차피 끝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지금 잡자. 지금 잡자. 이거 6만, 이렇게, 이걸 이렇게 쏘면 죽게 돼 있어요. 보이죠? 이렇게 쏘면은, 네. 쉴드가 무한이기 때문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아니야. 죽으면 안 돼. 일단 내 본진으로 오면 얘가 털리거든요. 왜냐하면 타워들이 많기 때문에 이겼고요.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형님들. 아, 지는 줄 알았는데 이겼네. 오늘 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형님들. 그럼 저는 갈게요. 빠빠이. 안녕. 좋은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빠이. 안녕.